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들을 점검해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충남소방본부가 119 통역봉사자를 위촉해 도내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에 대한 맞춤형 소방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남소방본부 종합방재센터 임현호 소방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그럼 먼저 119 통역봉사 서비스 좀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도내에 거주하거나 여행하는 외국인 또는 다문화 가족에게 화재, 구조, 구급 등 긴급 상황 발생 시에 평소에 그 언어 차이로 원활한 119 신고 접수가 어려운 외국인에게 신속하고 친절한 119 소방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홍성군 건강가족 다문화가족 지원센터 협업으로 119 통역 봉사자를 위촉해서 통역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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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현재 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14년 9월 1일 최초 봉사자를 위촉해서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네. 네.
올해 9월 1일 언어권을 확대해서 12개 언어 18명의 통역 봉사자를 위촉하여 통역 서비스를 확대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방금 이 통역 가능 언어권을 확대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어떤 언어들로 이용이 가능한가요?
기존에는 10개 국어를 서비스를 했는데요.
예.
이번에 신할리어하고
네.
네팔어를 추가해가지고 총 12개 언어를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통역 봉사자 위촉식과 함께 또 외국어 3자 통역 시스템에 대한 교육 훈련도 병행 실시했다고 하던데 이 시스템은 좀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거죠?
네, 그 외국어 3자 통역 시스템은 화재, 구조, 구급 등 각종 재난 상황에서 119를 신고하면 저희 상황실에서 해당 언어 통역사를 연결을 하여 가지고 외국인 신고자 그리고 119 상황요원 그리고 통역 봉사자 간 3자 통화로 재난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또 충남도 내 외국인 비율도 점점 증가하고 다문화 가정도 좀 많아지고 있는데 이런 통역 서비스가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실제로 이 서비스 운영을 통한 성과가 좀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한데요.
통역 서비스를 시작한 2014년도부터 매년 약 100여 건 정도의 신고 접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올해 상반기는 벌써 약 한 118건 정도 신고 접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 중에서 통화 연결이 불가한 20여 건을 제외하고 95건에 대하여 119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네. 네. 좀 사례를 좀 들어주시면 어떨까요?
사례로는 19년 5월 23일에 저희 구급대원이 베트남 환자를 이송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베트남 언어 의사소통이 어려워가지고 저희 쪽으로 상황실 쪽으로 통역 요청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 저희 상황요원은 베트남어 통역사를 3자 통화 시스템을 활용해서 연결하여 가지고 환자 주증상 그리고 이름 그리고 연령 등을 신속하게 파악해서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해서 환자 예후를 좋게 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좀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네, 우리 소방본부에서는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24시간 상시근무 체계로 화재 등 각종 재난의 예방활동과 화재 등 긴급상황 발생 시에 신속한 현장 대응으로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외국인에게 긴급상황 발생 시 언어차이로 인한 119 신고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노력과 도움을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 가정에 사랑이 가득 넘치고 다가오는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앞으로도 계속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충남소방본부 종합방재센터 임현호 소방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